아니, 너 여기서 엄마 뛰어갔다 오지 알았지?
엄마랑 있자. 해가 나오나 안 나오나 기다려. 저봐, 오, 나올 것 같아.
엄마, 이렇게 화살표처럼 돼 있다. 이렇게 나온다.
나올라 그래. 뽕 하고 나올라 그래.
제 손 놓고 있어. 아빠가 보내줄게, 찍어서. 아빠. 아, 손가락 디디진다, 아빠.
이거 보려고 이렇게 아침 일찍 왔는데. 가야지.
입국 가보고.
나온다, 나온다. 보여? 노른자 같아, 노른자.
아, 나오기 직전이다. 나온다.
응. 예원아 봐봐. 지원아 봐라, 올라오지.
올라온다.
저기 봐봐, 저기, 저기 위에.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
반짝반짝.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반짝반짝.
오, 점점 커져, 엄마.
보여, 보여?
저 보고 있나?
저 반짝반짝.
예원아 엄마 봐봐.
저기 있지.
엄마로 봐봐. 이쪽으로 더 와야 돼.
지금 뛰어오잖아.
우와, 저 반짝반짝 올라온다.
동영상.
뭐,
뭐야?
확실히 여기서 보면 좀 더 흰색 뜬다.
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햇님. 어, 반짝. 어, 저기 있어. 봤어, 이게.
응. 누가 있어? 엄마 왜 했어? 보고 있었는데. 해도
반짝.
줄었다.
반짝.
예원이 손 대봐. 아빠 손 들어.
저기서 해가 더 많이 보여. 저기 보면.
와, 해가 진짜 크다.
서 있어.
지현아 손 들어봐, 손.
얘들아.
손이 해 올려줄게.
자, 봐봐.
예원아.
응?
뒤로 가야 되니 언니처럼. 언니 찍고 찍자.
아빠 너무 보여준다면서 아빠 보여주는 거 아빠가.
응?
다 보여줄게, 기다려. 저 수지 올라가봐.
오빠!
엄마 봐봐, 조심하고.
<laughs>
하나, 둘. 얼굴이 안 보여.
엄마 해가 작아.
엄마 봐, 엄마 봐봐.
너무 작아. 나 엄청 큰 줄 알았는데.
자, 엄마를 돌아.
이렇게 조심하고.
지금 엄청 큰 거야, 여기.
해랑 찍어줄게.
아, 그래도 보이잖아.
어, 알겠어. 엄마 손 만져줄게. 앉아.
부시러우니까 그러니까 나야자.
어, 됐다. 엄마 봐봐. 안, 여기
봐봐.
지민아.
떨어지면 조심해. 이리 와. 경찰 이리 와.
하은이도. 지민이만. 하은이 같이 안 찍을래?
엄청 커졌어, 엄마.
지민아 가봐.
오빠, 예원이 지원이랑 해 보고 찍어줘.
자, 여기 서봐봐.
지원아, 서, 돌아.
섰다 서봐봐.
나 동영상 찍고 있어.
한 번만 같이 찍자.
뭐야?
자, 지원아, 예원아, 아빠 봐봐.
엄마.
돌아, 돌아.
언니 조금 나 뭐 만들고 있어.
돌아, 돌아. 돌아.
돌으라니까, 예원아.
돌아.
만들고 있어.
어머, 해 정말
아빠를 봐.
엄마 다리 생겼어.
어.
빨리 와.
넘어진다.
다리 생겼어요.
엄마야, 조심.
떨어질까 보다.
응.
하은아 한 번만 더 찍자.
하나, 둘.
지민이 한 번만 더.
됐다, 다 올라왔다, 가자.
지금 빨리 서 있어.